안녕하세요. 오늘도 학생 한번 모시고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서울대 경영대학에 합격한 H양이라고 합니다.
H양은 고등학교 때 공부를 잘했어요?
공부를 저는 고등학교 때 잘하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입학하고 나서 내신을 안 챙기고 친구들이랑 놀고 동아리 생활을 많이 해가지고 내신은 총 오 점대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H양의 경우에는 특목고를 나왔단 말이에요. 특목고의 뜻이 있었으면 수시로 대학을 가야겠다는 뜻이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었는데 막상 입학하고 보니까 학교 특성상 국어, 수학, 탐구의 과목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시사에 관련된 것들을 배우다 보니까 관심사가 분산되기도 했고 공부를 워낙 잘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그 사이에서 살아남기 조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언제부터 수능으로 대학을 가야겠다 생각을 했을까요?
제가 중학교 때 잠시 법조인의 뜻이 있었는데 그 꿈을 잠시 잊고 많이 놀고 시간을 보내다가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 이 학년으로 넘어갈 때쯤에 다시 법조인에 대한 마음이 생겨서 내신은 일 학년 동안 준비를 안 했기 때문에 챙기지 못해서 그때부터 수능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고삼 때 수시는 어떻게 지원했어요?
네네. 내신으로 좋은 학교를 가기는 어렵다고 판단을 해서 수시는 논술로 여섯 장을 지원했고요. 서강대, 성균관대, 연세대학교, 중앙대학교, 경희대, 한의대 이렇게 지원을 해서 서강대는 경제학과의 논술로 육 번 예비를 받고 결국 불합격했고 나머지 대학교는 모두 불합격하나 안 갔습니다.
고삼 때 성적을 보면 이제 수학이 많이 아쉬운데 H양이 현역 때 문제 출제 기조가 확 바뀌었잖아요. 그때 상황이 어땠어요?
아, 유월쯤에 그 발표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는 솔직히 그때 수학을 킬러 문제까지 막 풀어낼 수 있는 실력이 되지는 않았어서 오히려 그게 저한테 좋다고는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이, 사학년도 수능 수학을 보고 나니 이십이 번이 거의 킬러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어려웠기 때문에 사실 킬러 문제를 없앴다는 실질적으로 와닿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전에 기출문제를 풀었을 때와 비교했을 때 문제의 느낌이 다르다는 거는 받았어요?
현역 때 솔직히 그런 마음을 <laughs> 갖지는 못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오히려 저는 이번 이십오 학년도 수능에서 수학이 킬러 문제를 많이 없앴다는 느낌을 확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성적을 받고 저한테 왔을 때 국어는 상당히 잘했는데 수학이 많이 아쉬웠단 말이에요.
네네.
이 당시 수능 볼 때 느낌 어땠는지 기억나요?
아, 첫 수능이다 보니까 아직도 생생한데요. 일단 국어는 항상 잘하는 편이었어가지고 국어 볼 때는 자신감이 가득 차 있었는데 국어를 보고 수학을 보면서 점점 모르는 문제가 하나씩 나올 때마다 그 타격이 정말 컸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고삼 때 성적이 우수한 편이긴 했는데 아쉬운 수학 성적으로 이화여대에 입학을 합니다.
네.
입학을 하면서 바로 다시 수능을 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을까요?
네, 사실 원래는 현역 때 정시 원서도 <laughs> 지원을 안 하려고 했다가 부모님이 이화여대도 좋은 학교인데 한번 다녀보면서 생각하는 건 어떠겠냐라는 제안을 해주셔서 감사하게도 한 학기 정도 다니면서 수능 공부를 병행했습니다.
제대로 공부를 시작한 거 언제였어요?
제대로 공부를 시작한 건 일월, 이월에 집 앞 관리형 독서실을 다니면서 공부를 하긴 했는데 삼, 사월 달에는 학교 생활도 하고 시간을 가지다가 오월 중순부터 독학기숙 학원에 등록을 하여서 본격적인 수능 공부를 시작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유월 모의고사를 봤을 때 어땠어요?
솔직히 저는 모의고사 볼 때마다 긴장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별 생각 없이 봤던 것 같은데, 제가 수능 수학이 현역에는 사 등급을 받았고 일 등급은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월 모의고사 때도 일 등급보다는 이 등급만 받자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각오 때문에 그런 건지는 모르겠어도 안정적인 이 등급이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현역 때는 생활과 윤리랑 윤리와 사상을 했는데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문제가 생각보다 쉽게 나와서 바꾼 거예요?
생윤, 윤사 모두 쉽게 나왔는데 생윤은 틀렸고 윤사는 만점을 받은 것을 보고 저 스스로 윤리와 사상은 어렵게 나오든 쉽게 나오든 잘 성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생활과 윤리는 공부를 오히려 생활과 윤리에 더 많이 했는데도 쉽게 나왔을 때 틀린 걸 보고 조금 다른 과목이 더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른 과목을 바꿔보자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회문화 해보니까 어땠어요?
윤리랑은 성격이 아예 다른 과목이다 보니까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라는 고민이 많았는데 주변에 이천이십사 학년도 사문 만점을 받은 친구의 말을 듣고 메가스터디 윤성훈 선생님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어, 처음에는 아무래도 잘 모르는 과목이다 보니까 선생님의 풀커리를 그냥 타야지라는 막연한 생각만 했는데 듣다 보니까 지엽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큰 그림으로 봤을 때 핵심적인 부분이나 잘 섞어서 알려주시는 것 같아서 걱정 없이 믿고 수강했고 저는 그 중에서도 엠스킬이라는 강의에 가장 큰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광고 아니죠?
네, 광고 아닙니다.
<laughs> 독학기숙학원에 입소를 했잖아요.
네.
힘들지 않았어요?
저는 고등학교 때도 기숙사 생활을 했어서 기숙이라는 점에서 크게 힘든 점은 없었는데 아무래도 같이 다니는 친해진 친구들 중에 평소에 공부를 소홀히 하거나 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친구들이랑 좀 동화되지 않으려고 많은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공부는 하루 종일 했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모의고사나 더프처럼 원래고사를 보고 나서 오후 일정 같은 경우에는 오답을 조금 하고 쉬는 등 이렇게 시간을 보내긴 했는데 누군가에게 보여졌을 때 부끄럽지 않을 정도로는 저 스스로 열심히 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밥 먹으면서도 공부하고 쉬면서도 공부하고 이런 느낌?
아, 네. 네, 안 먹으면서 공부한 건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요. 구월 모의고사 이후에는 저녁 먹는 시간이 조금 아까워져서 매일 안 먹은 건 아니었는데 단백질 쉐이크나 우유에 타서 한 끼 대용으로 먹을 수 있는 것을 이용해서 시간을 줄이고 먹으면서 공부하고 했었습니다.
훌륭합니다. 구월 모의고사가 쉬웠잖아요.
네네, 쉬웠죠.
어땠어요?
쉽다 보니까 등급 자체는 좀 낮게 나온 친구들도 있었는데 저는 그때 처음으로 수학 만점을 받아봐서 제가 하고 있는 공부가 틀리지는 않았구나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그대로 밀고 나갔던 것 같습니다. 국어도 쉽고 그랬는데 그때 학생들이 수능 때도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라는 말이 많았는데 저는 쉽든 어렵든 흔들리지 않고 만점을 받자라는 생각으로 난이도에 대해서 크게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구월 모의고사 끝나고는 수능 때까지 공부를 어떻게 했어요?
네. 이때부터 제가 공부 패턴을 조금 바꿨는데요. 지금까지 개념이나 문제풀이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공부가 되었다고 생각해서 실전 모의고사 훈련에 집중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의고사를 거의 매일매일 치렀는데 한 과목당 한 번만 푸는 게 아니고 국어 수학에 집중을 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국어나 수학 둘 다 두 개씩 풀거나 아니면 한 과목은 두 개씩 풀 정도의 시간이 되거든요. 그래서 매일 두 과목을 두 개씩 푸는 건 조금 힘들어도 하루는 국어 두 개, 그 다음 날은 수학 두 개 이렇게 연달아서 푸는 연습을 해서 집중력을 높이는 훈련을 했습니다.
시간을 재고 풀었을까요?
네네, 시간은 항상 재고 풀었고 탐구 같은 경우에는 삼십 분 동안 푸는 시간인데 이십칠 분, 이십오 분으로 줄여가지고 타임 어택을 연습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었어요.
저는 효과가 되게 이때 컸던 것 같고 상위권에서 최상위권으로 가고 싶은 학생들이 하면 좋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이제 수능을 보러 갔어요. 느낌이 어땠어요?
이게 오히려 모든 모의고사나 어떤 사건에 의미 부여를 하는 성격이면 아, 정 마지막 수능이니까 더 긴장된다라는 느낌을 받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별 생각이 없어서 <laughs> 다시 보는 수능이지만 이틀 전, 삼 일 전에도 더 부담감이 있거나 떨리는 느낌보다는 빨리 보고 집 가고 싶다? <laughs> 빨리 보고 끝내고 싶다? 라는 생각이 커서 그렇게 긴장감은 없었고요. 돌발 상황에 초연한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평범한 학생은 아닙니다.
멘탈은 강한 것 같습니다, 제가.
놀라운 거는 수학을 상당히 잘 봤단 말이죠.
네, 이번 수능 수학 만점 맞았습니다.
만점 받는 것 치고는 확실히 확률과 통계를 하는 게 <laughs> 메리트가 없다는 게 느껴지긴 하는데 국어는 실수가 좀 있었나 봐요.
제가 구십오 점 정도 맞은 것 같은데 지금까지의 제 국어 성적을 보면 평균적으로 그렇게 잘한 점수는 아닌 게 맞습니다. 조금 실수가 있었던 부분을 생각해보면 제가 언어와 매체를 평소에도 공부를 많이 시간을 쏟거나 잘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언어와 매체에서 조금 틀리지 않았을까, 아니면 문학 파트에서 틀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시험 봤을 땐 다 맞았다고 생각했겠죠?
네, 다 맞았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한 문제가 좀 아리까리? 이 정도였는데 그래도 시험이 다 끝났으니까 아예 생각을 안 했고 국어 다음 수학을 바로 보기 때문에 이미 친 시험에 대해서는 정말 다 맞았다고 생각해도 좋으니까 그렇게 넘기자라는 마음가짐을 가졌습니다.
네, 수학 칠 때 느낌이 제일 궁금해요.
어땠어요?
아, 아무래도 현역 때 망쳐본 경험이 있으니까 그 망칠 때의 느낌을 제가 정말 잘 알기 때문에 그 느낌을 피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망친다는 느낌은 생각해보면 제가 한두 문제 못 풀거나 했을 때 버벅거렸을 때 바로 망쳤다는 느낌을 가졌는데, 다시 생각해보면 그때 그런 마음을 안 가졌더라면 그 시험을 망치지 않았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모의고사 연습을 할 때도 많이 되새겼는데, 내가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다른 친구들에게도 똑같이 어려울 거기 때문에 그냥 바로 넘어가고 다시 와서 보자라는 마음가짐을 가졌습니다. 이게 한 문제에 당황하고 많이 묶여있고 시간을 많이 쓰게 되면 잘 풀 수 있는 뒤에 있는 문제도 못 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모의고사 연습을 할 때 시간을 재어놓고 쉬운 문제를 빨리 풀 때 무조건 몇 분 안에 끝내기, 즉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많이 시간을 안 쓸 수 있게 하는 연습을 많이 했고, 그게 실전에도 잘 적용이 돼서 성공적으로 점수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시간 안 모자랐어요?
평소보다 <laughs> 문제가 많이 쉬웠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전혀 모자라진 않았고, 마지막에 제가 계산을 하고도 조금 애매했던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 문제를 다시 풀었고, 정말 다행이게도 제가 계산을 틀리게 한 부분을 잡아내서 다 맞을 수 있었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그 다음에 영어는 어땠어요?
영어는 듣기를 틀린 학생이 많다고 들었는데 확실히 네, 듣기 때 방심하면 안 되는 것 같고, 제가 영어를 현역 때 이 등급을 맞았는데 평소에는 계속 일 등급을 받았었거든요. 이 등급을 받고 좀 충격이 컸습니다. <laughs> 그래서 재수할 때는 영어를 물론 잘하지만 너무 미루지는 말자라는 마음가짐으로 무조건 삼 일에 한 번씩은 네 문제 풀자 이런 식으로 정해두고 공부를 했었는데, 경찰대 시험에 응시를 했었는데요.
음.
그때 경찰대 문제를 풀면서 굉장히 타임 어택이 심한 시험이기 때문에 그 성격에 맞춰서 문제를 좀 빨리빨리 풀었는데 집중했습니다. 근데 그 시험 이후로 영어 실력이 확 늘어서 더플을 칠 때마다 백 점도 맞아보고 하면서 실력이 많이 올랐던 걸 느꼈습니다. 이번 수능도 영어 듣기 그 한 문제 빼고는 어려웠던 시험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에 탐구를 잘 봤어요.
네.
근데 되게 어려웠단 말이죠. 어떻게 풀었는지 궁금해요.
윤리와 사상부터 말해보자면 메가스터디의 김종익 선생님 수업을 들었는데요. 학생들마다 조금 선호도가 갈리는 것 같아요. 근데 윤리는 아무래도 지엽적인 부분이 수능에 출제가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서 최대한 자세하게 알아서 나쁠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에 선지 정리 노트를 적었는데, 선지 정리 노트는 문제 지문이든 선지에서든 제가 좀 생소하게 느껴지는 문장이 나오면 그 문장만 정리해두는 노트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지엽적인 것을 다 정리했고, 당연히 윤리와 사상을 선택했으면 알아야 되는 선지나 개념은 정리하지 않았고요. 그 지엽적인 것만 정리해서 수능 전에 프린트를 해서 보는 등 그렇게 연습을 해서 그런지 지엽적인 부분이 나와도 그때 내가 거기서 봤던 건데 하고 풀어서 넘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윤리는 아무래도 평소에 공부를 해야 되는 과목인 것 같고, 사회문화는 윤리와 사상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어서 시험장에서 타임 어택을 하는 성격이 조금 있는 과목인데, 이번에는 특히나 개념에서 평소보다 어렵게 나왔던 것 같아서 산문을 선택했다면 도표통계보다 또는 도표통계만큼 개념의 시간을 들여서 공부를 해야 된다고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시험 끝나고 나왔을 때 기분 어땠어요?
저는 굉장히 후련했습니다. 제가 가장 걱정했던 게 수학인데 지금까지는 이제 수능도 그렇고 수학에게 져봤던 경험만 있었는데 모의고사를 계기로 자신감을 얻고 뭔가 이겨냈다는 기분이 있어서 되게 기분 좋게 짐 정리하고 집에 가서 쉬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러면 원서도 논술을 지원했을 텐데 다 안 갔겠네요?
아니요, 원서는 논술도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한 장도 쓰지 않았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제가 성적을 받아보고 살짝 권유를 했었죠. 한의대를 가라.
네.
전혀 듣지 않았죠? 그 선택이 지금 얘기를 나눠보니까 H양은 서울대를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권유도 해주시고 주변에서 한의대가 아무래도 좋지 않겠냐라는, 아무래도 요즘 메디컬이 좋다 보니까 그런 말을 많이 들었는데 평소에 그렇게 큰 마음이 없기도 했고 제가 지금까지 서울대만 바라보고 와- 달려왔는데 지금 여기서 잠시 제 주관이 약해져서 다른 길을 선택하면 나중에 제가 더 후회할 것 같아서 제 마음 먹었던 대로 더 좀 다양한 길이 있는 서울대에 입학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고삼 때 상담을 할 때 서울대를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얘기를 한 적이 있죠.
네. 네. 제가 그때는 법조인에 대한 마음이 굉장히 뚜렷했어서 제가 재수를 하는 이유도 타과보다는 좋은 학교를 가고 싶어서 연세대 고려대 얘기를 꺼냈었는데 그때 선생님께서 그냥 서울대에 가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래 꿈을 가질 거면 크게 갖자라는 마음을 갖고 서울대를 목표로 공부했습니다.
그 꿈을 이룬 게 정말 대단하고 리스펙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내가 꿈에 그리던 학교를 가봤을 때 느낌이 어떨지가 궁금해요.
제 성격이 조금 묻어내서 그런지 별 생각이 들진 않았는데 제가 처음 봤을 때보다는 나올 때 샤라는 로고가 크게 있는 공간을 다 아실 건데 그곳에서 사진을 찍고 있는 학부모분들과 고등학교 학생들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이 학교에 오고 싶었던 그 마음이 있었을 때가 이렇게 생각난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그래도 결국 뭔가 진짜 이뤄냈구나라는 생각이 <laughs> 들었습니다.
보통 정시의 경우에 H양처럼 본인이 원하는 꿈을 이뤄내기 쉽지 않은 학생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수능을 보는 친구들한테 희망이 될 수 있는 말을 하나만 해줄까요?
이렇게 성공한 저도 작년에 재수를 마음을 가졌을 때 또는 고등학교 때 정시를 해야겠다고 마음가짐을 했을 때 제가 이런 합격의 주인공이 될 거라고 주변에서 예상했냐라고 하면 그건 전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합격생들이 본인이 무조건 될 거라는 보장은 없지만 또 아닐 거라는 보장도 없기 때문에 자신만큼은 그 사실을 믿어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의 성적이 조금 안 좋아도 실력이 없어도 저는 공부를 하면서 이 문제를 풀어 나갈 때 자신감이 굉장히 크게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갖고 그 다음에 근거를 만들면 되니까 내가 누군데 내가 할 수 있지라는 마음가짐을 스스로 응원해주길 바랍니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H양 멋진 대학생활과 어떻게 이 사회의 훌륭한 일원이 될지 궁금합니다.
아, 네.
랑샘TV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하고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유튜브를 통해서 랑샘을 알게 되었는데 저도 도움을 많이 받았고 또 결과적으로 성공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인터뷰가.
아, 감사합니다.
다들 응원합니다. 파이팅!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하고요.
네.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